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선대위 대변인 정인성입니다. 금일 용인갑 이상식 후보 피해자분들 관련된 기자회견은 현재 피해자분들이 심각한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있는 상태고 감정적으로 심각하게 동요를 하고 계셔서 잠정 연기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 브리핑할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그 내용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여자 장예찬 최민희 후보의 왜곡된 성인식과 인종 혐오가 심히 우려됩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양주 갑에 출마한 최민희 후보가 과거 오마이뉴스에 기고한 빤스와 가리고쟁이라는 시리즈물은 비뚤어진 성인식과 인종 혐오의 향연입니다. 인도 사람에 대해서 히말라야의 전기를 받아 성 능력이 너무 세 주체 못하는 사람들이라 들이 몸을 감쌈으로써 지나친 성욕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했다고 표현합니다. 서양 백인에 대해서는 서양 백인은 성 능력이 현격히 부족한 자들이라 성가리개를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적고 있습니다. 또한 서양인들은 성 능력이 약하다 보니 거칠고 침략적이라면서 노골적인 인종 혐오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야설 작가 장예찬도 울고 갈 수준입니다. 이런 후보가 공직을 맡는다는 것 해외 토픽감이고 존재 자체가 외교적 결례입니다. 누가 최민희 후보에게 인종별 성기능 감별사를 맡아달라고 했습니까? 이런 사람이 공직에 오르면 박원순 전 서울시장처럼 권력을 이용해 주변에 섹스를 알려주겠다며 하고 다니지 않을까 심히 우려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야설 작가 장예찬에게 들이댄 잣대를 최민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하십시오. 사퇴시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브리핑 하나 더 있습니다.